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햇살 담은 다육에 오늘은 퇴근하고 와서 이렇게 저녁에 영상에 담고 있어요. 약간 어두워도 이해를 해주시고요. 어, 오늘은 공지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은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오만 원 이상 구입하시는 분들께 오늘은 어, 샤르머니나 요런 샤르머니 지금 오늘 판매 영상에 만 원으로 소개가 되고 있잖아요. 요런 샤포테나 뷰티 릴리나 오늘 소개되는 영상들, 어, 영상 속에 포함되어 있는 만 원의 금액 한도 내에서 아무거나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페로독소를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페로독소 철화 요것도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릴 건데 요런 아이들 그린 서프도 만 원이에요. 요런 아이들 아무거나 본인이 선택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와우, 레드벨벳도 만 원인데 요런 아이들 오만 원 이상 구입을 하시면 레드벨벳 같은 요런 아이를 아무거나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선택해서 선, 사은품을 받으시는 거죠. 요렇게 좋은 기회에 어, 햇살 담은 다육의 예쁜 아가들, 자, 하나씩 하나씩 만나볼게요. 자, 첫 번째는 부용철화입니다. 부용철화가 음, 여기 판매 금액 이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인데요. 어, 요 아이를 보여드려야 되겠다. 자, 요차. 부용철화 사이즈도 굉장히 커요. 포트는 조금 자, 작은 곳에 보통 우리가 철화를 많이 심잖아요. 포트를 작게 해서 심는데 요 포트는 어 잠시만요. 요 포트가 화분이 십 센티미터 풀분이네요. 십 센티미터 풀분. 어, 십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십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쌩얼이 들어가 있고 쌩얼도 이렇게 많죠. 요런 아가들. 자, 이거 이렇게 요렇게 생긴 부용철화. 부용철화예요. 부용철화를 이만 원에 준비되어 있는 아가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쌩얼이 있고 요쪽에 한쪽에 철화로 엮인 아이도 있고 요거는 이제 부채꼴 모양으로 철화가 이렇게 엮인 아이도 있어요. 부용철화 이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아르제, 아르제 보여드릴게요. 화분은 십이 센티미터 포트인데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요게 오두, 사두, 응, 오두, 사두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아가들. 자, 여기 좀 보세요. 여기는 오두예요. 음, 오두 아가들 이렇게 아르제 준비되어 있는 아가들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얘는 퍼플 샴페인입니다. 퍼플 샴페인 만 원에 준비되어 있는 아가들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차, 어, 가득 담아져 있는 퍼플 샴페인 소개해드리고요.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웨스트 레인보우를 가격을 내려주셨습니다. 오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웨스트 레인보우, 어우, 통통하니 예쁘게, 어, 물도 예쁘게 들었죠? 자, 웨스트 레인보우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레드벨벳입니다. 레드벨벳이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인데 사두, 삼두 그래요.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가득 채워져 있는 아이들 레드벨벳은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 아, 여기는 이렇게 젤리로 엮여가고 있어요. 레드벨벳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이고요. 이렇게 보여드리고, 와인피치, 와인피치 금이래요, 여러분. 와인피치 금인데 이 아이가 이번에 새로 들어왔어요. 와인피치 금 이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인데, 오, 이 아이 매력이 무엇일까요? 저도 아직 이 아이들 키워보지는 않아서 와인피치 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와인피치 금 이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린서프, 그린서프도 만 원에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아가들. 어, 그린서프는 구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있습니다. 자, 어, 여기 와인피치도 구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약간 작죠? 작아도 이렇게 가득 넘치고 있는 와인피치, 와인피치 금이에요. 와인피치 금 이만 원에, 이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이고요. 그린서프는 만 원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린서프. 그리고 패러독스 철화가 이번에 새로 들어왔습니다. 생얼하고 철화하고 이렇게 엮인 모습이고요. 패러독스 철화 만 원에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생얼하고 철화하고 이렇게 잘 묶여, 엮여 있어요. 음, 이렇게 화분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가들. 요 아이가 조금 크네요. 다른 아이들, 아이들보다. 요런 아이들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연지곤지예요. 연지곤지 제가 하나 데려갔는데 연지곤지가 물이 예쁘게 들더라고요. 자, 연지곤지 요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는 만 이천 원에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연지곤지 보여드리고요. 블루오션, 블루오션은 단품입니다. 블루오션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가득 넘치고 있는 블루오션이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에 단품 하나, 단, 단품 아이 보여드리고, 자, 이 아이는 블랙 주얼리예요. 블랙 주얼리 만 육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인데요. 어, 요 화분은 구 센티미터 풀분이네요. 구 센티미터 풀분에 와인피치, 아, 블랙 주얼리, 블랙 주얼리가 가득 넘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보세요.
블랙 주얼리 단수도 높죠. 어, 이렇게 블랙 주얼리 예쁜 모습의 블랙 주얼리 소개해드리고요. 자, 이렇게 여기도 여기도 음, 이 이름표를 이쪽으로 놓을게요. 블랙 주얼리 만 육천 원이고요. 그리고 얘는 패러독스, 패러독스 생얼 아이들이에요. 오두로 돼 있고, 어, 요 아이는 또 두수가 조금 많네요. 패러독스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차 있는 아이들. 요 아이는 또 물이 좀 더 들었어요. 음, 이렇게 물들고 있는 패러독스 만 원이고요. 어, 마가렛 금입니다. 마가렛 금, 요 아이는 화분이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가득 넘치고 있는 마가렛 금. 마가렛 금, 요 아이들은 다 자연군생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연군생으로 물건을 해오셨다고 하셨어요. 마가렛 금 만 오천 원에 이렇게 얼굴 큼닥하죠. 어, 이렇게 금기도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만 오천 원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요쪽에도 이렇게 있고, 이 연지곤지, 연지곤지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아이가 있고 요, 요 아이가 있는데, 요 아이는 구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연지곤지, 이 연지곤지는 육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입니다. 연지곤지 육천 원짜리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줄리아나입니다. 줄리아나가 이 아이는 사 두, 여기도 사 두. 요거는 또 철화로 엮인 것 같아요. 음, 요 아이는 또 철화로 엮였네요. 그죠? 철화로 엮였고, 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가득 채워져 있는 요 사 두짜리 줄리아나 만 이천 원에 이렇게 소개해드려요. 줄리아나 만 이천 원입니다. 샤르먼, 샤르먼 이 두짜리인데요. 이렇게 보세요. 샤르먼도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 이렇게 보여드리고, 샤포테, 샤포테도 이 두짜리인데요. 이렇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샤포테도 만 원입니다. 샤포테 만 원 가격 보시고요. 어, 뷰티릴리, 뷰티릴리도 얘는 삼 두예요. 삼 두, 얘는 이 두인데 얼굴이 좀 큼닥하죠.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을 가득 메우고 있는 뷰티릴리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고, 샤를로즈, 샤를로즈도 어, 만 원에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 십이 센티미터 풀분을 이렇게 조금 부족하지만 그래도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샤를로즈 좀 보세요. 샤를, 어, 샤를로즈 만 원이고요. 자, 파인로즈. 파인로즈인데요. 파인로즈가 만 이천 원이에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요, 요 파인로즈 물든 것 좀 보세요. 와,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제가 파인로즈하고 어, 분갈이 영상을 올렸는데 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파인로즈 이렇게 만 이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 보여드리고요.
이 아이도 예쁩니다. 그리고 블랙코코, 블랙코코하고 파인로즈 제가 분갈이 영상 올렸잖아요. <laughs> 블랙코코 이만 원에 가격을 내려주셨습니다. 이 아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젤리처럼 이렇게 이렇게 변해가는 블랙코코 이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어, 골드섀도우가 다시 입고가 되었습니다. 골드섀도우가 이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인데요. 어, 그 전에 들어왔던 아이보다 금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그, 어, 골드섀도우가 금기가 후발성으로 나오는 아이이기 때문에 물이 들어가면서 다져지면서 금기가 나온다고 해요. 골드섀도우 요거는 삼 두로 이루어진 아이고요. 그리고 얘도 삼 두고 요 뒤에 아이들은 이 아이는 사 두예요. 요 아이는 사 두, 여기 또 삼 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골드섀도우 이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입니다. 요 화분은 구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있어요. 구 센티미터 풀분. 그리고 딥레드라는 아이가 이번에 또 새로 들어왔어요. 딥레드 너무 예쁘죠? 물듬 좀 보세요. 와, 요거 딥레드 물듬도 너무 예쁘고, 와, 이렇게 화분을 꽉 채우고 있는 이것도 구 센티미터 풀분인데 딥레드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입니다. 하나같이 다 예쁩니다. 이렇게 딥레드 너무 예쁘죠? 오, 너무 예뻐 예뻐. 여기도 여기도 물보석을 먹어서 그런지 아가들이 너무 예쁩니다. 여기도 여기도 그래요. 딥레드 만 원에 소개해드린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모히칸도 이번에 새로 들어왔어요. 모히칸도 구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데 모히칸이 팔천 원이에요. 모히칸이 팔천 원인데 이 아이는 모히칸이 이 두로 되어져 있고요. 이 두. 음, 예쁘죠, 이 아이도. 자, 여기 모히칸 외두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자, 이렇게 모히칸 팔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 구 센티미터 풀분을 약간은 부족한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어, 예쁜 아이 모히칸 팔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자, 키메라 금이에요. 키메라 금. 아, 지난주에 세트 바구니 상품에 저희가 넣었던 키메라 금인데요. 여기는 또 금기가 많이 잘 들어가 있죠. 한쪽에. 이렇게 키메라 금. 음, 여기 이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인데요. 풀분은 팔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사각형 팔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넘치고 있는 키메라 금. 요런데 금기 좀 보세요. 금기. 요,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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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키메라 금 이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키메라 금. 자, 이만 원이고요.
얘는 맑은 아이. 아, 맑은 아이 너무 예쁜 아이죠. 이 아이들 맑은 아이 만, 음, 만 원에 준비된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물보석을 먹고 있어가지고 너무 예뻐요. 아, 맑은 아이 만 원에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그 옆에는 첼로예요. 첼로. 첼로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입니다. 만 원 첼로 이렇게. 어우, 손톱 좀 보세요. 첼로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 보여드리고요. 자, 실크로드 금철화예요. 실크로드 금철화가 이렇게 무지갯빛으로 물이 들었어요. 아, 예쁘게 끝에 잎장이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죠. 하나 다시 볼까요? 다른 아이도. 자, 이 아이도 볼게요. 자, 이렇게 실크로드 금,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실크로드 금입니다. 자, 이 아이는 삼만 이천 원으로 가격을 내려주셨습니다. 실크로드 금 삼만 이천 원에 소개해드리고요. 자, 바닐라비스 군생아가들이에요. 이 아이도 지금 풀분이 요게 사이즈가, 이 풀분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구 센티미터 풀분에, 음, 아이고, 수형이 <laughs> 이렇게 군생아가들 바닐라비스 만 원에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와, 수형이 여러 가지 팔 벌리고 있는 아이, 이렇게 팔 벌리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자, 여러 가지 모양을 하고 있는 바닐라비스 군생아가들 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구 센티미터 풀분에 카드 넘치고 있어요. 사이즈는, 음, 요 아이들은 팔을 벌리고 있기 때문에 사이즈를 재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바닐라비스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입니다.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루비가, 자, 루비가 이렇게 이 두짜리예요. 이 두짜리가 한 포트에 팔천 원씩인데 두 포트를 하면 만 오천 원이고요. 세 포트를 하면 이만 원에 주신다고 하십니다. 루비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서 예쁜 아이들이거든요. 제가 두 포트 갖다가 합식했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루비 한 포트에 팔천 원, 두 개는 만 오천 원, 세 개는 이만 원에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루비입니다. 홍등이에요. 홍등이 가격이 많이 내렸죠, 여러분. 요거는 팔 센티미터 풀분인데 팔 센티미터 풀분에 약간은 부족합니다. 한 육 센티미터 정도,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한번 재볼까요? 자, 육, 어, 육 센티미터가 가까이 돼요. 육 센티미터가 가까이 되고 이 아이도 육 센티미터. 이렇게 홍등. 요 아이는 팔천 원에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는 홍등이 사이즈가 조금 큰 아이가 있어요. 요 아이 사이즈를 재드릴게요. 얘는 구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데 요 아이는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요 아이는 이만 원에 이렇게 단품 하나 소개해드리고요. 이 아이는 만 원, 저기 이만 원입니다. 홍등.
그리고 어, 치살송이에요. 치살송 이렇게 이 아이들은 합식을 해놓으면 너무 예쁘잖아요. 아, 핑크 치살송 이 아이들은 오천 원에 가격을 내려주셨고요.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 보여드리고, 사과꽃, 사과꽃도 구, 저기 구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사과꽃이 군생을 잘 이뤄요. 여러분 이렇게 아가들도 잘 나오고 있죠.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사과꽃 팔천 원에 이렇게 아가들 보여드리고요. 예쁘죠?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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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있어요. 사과꽃 팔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 보여드립니다. 얘는 매니큐어예요. 매니큐어가 팔천 원인데, 아, 손톱 좀 보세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매니큐어가 어, 팔천 원인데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는 아이 소개해드립니다. 이 아이도 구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매니큐어 팔천 원 소개해드리고요. 어, 다이아몬드 펄이에요. 다이아몬드 펄. 아휴, 이 아이는 구 센티미터, 어, 팔, 이 아이도 팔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잠시만요. 어, 이 아이는 구 센티미터 풀분이네요. 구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물보석을 먹고 있는 다이아몬드 펄. 다이아몬드 펄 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이고요. 아, 너무 예쁘죠? 다이아몬드 펄. 그리고 이 아이는 제클린입니다. 제클린은 팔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아이고, 삐뚤어져 있어서. 자, 제클린. 이 아이는, 어, 만 팔천 원까지 판매를 해드리는 아이들이에요. 만 팔천 원 제클린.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제클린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자, 어떤 아이를 뽑아서 보여드릴까? 자, 제클린 좀 보세요. 이게 여기가 카메라가 약간 어둡게 나오네요. 자, 멀 비춰가지고, 자, 이렇게 보세요. 제클린. 아, 손톱도 색깔도 너무 예쁘고 예쁜 아이 제클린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크라시안 라이언, 크라시안 라이언이 이 아이, 이 아이들도 구 센티미터 풀분에 가득 넘치고 있습니다. 자, 크라시안 라이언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이에요. 요런 아이들은 오만 원 이상 구입을 하시면 선택사항으로 사은품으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플로라투, 플로라도 이 아이도 이, 어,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인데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을 약간은 보조, 모자르게 이렇게 차지하고 있지만 이 두짜리 플로라투 만 원이고요. 별의 눈물도 이 아이들은 적화, 별의 눈물 이 아이들을 적화인데요. 화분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네요. 이 아이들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을 가득 채우고 있는, 아, 별의 눈물, 별의 눈물도 만 원입니다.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덴트라 잼입니다. 덴트라 잼이 이 두, 삼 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어우, 덴트라 잼 가격도 내려주셨습니다. 가격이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요 이 두짜리, 삼 두짜리, 사 두짜리 요런 아이들 두 포트 사서 이렇게 합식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 덴트라 잼 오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덴트라 잼. 덴트라 잼이 물들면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자, 샤인브라이트. 샤인브라이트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아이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샤인브라이트 요 아이들은 만 원입니다. 샤인브라이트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 너무 예뻐요. 제가 분갈이 해서 키우고 있는데 너무 예뻐요. 샤인브라이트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보시고요. 음, 너무 예뻐요. 그리고 휴비스 금이에요. 휴비스 금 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이에요. 휴비스 금. 자, 이렇게 후레뉴하고도 비슷해 보이는데 후레뉴보다 이 아이가 더 통통합니다. 입장이. 이렇게 되게 통통하죠. 휴비스 금이라는 아이래요. 이게 만 오천 원에 이렇게 소개해드리고요. 플로리디티가 이 아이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인데요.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가득 넘치고 있죠? 이렇게 보세요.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 예쁜 거는 다 아실 겁니다. <laughs> 플로리디티 이 아이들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이에요. 오만 원 구입하시면 요런 아이들 어, 아무거나 오늘 영상에 판매 영상에 만 원짜리 아무거나 사은품으로 받으실 수 있다는 선택사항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여, 보여드리고 핑크 요정입니다. 핑크 요정도 만 원이에요. 만 원. 자, 핑크 요정 이렇게 어, 이 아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외두짜리가 더 예쁜 것 같아요. 핑크 요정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이고요. 자, 미르백금도 제가 분갈이를 해놨잖아요. 집, 저희 집, 어, 옥상에 이 미르백금 아우, 제가 예뻐가지고 어, 사장님께 또 입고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미르백금 삼만 오천 원인데요. 와, 요 아이가 물이 예쁘게 들고 있어요. 요거 좀 보세요. 이거 좀. 아, 너무 예쁘죠. 미르백금 삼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이고요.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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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이 너무 예뻐요. 이 아이들. 자, 미르백금이었고요. 자, 요거는 음, 레드 다이아몬드. 레드 다이아몬드는 만 오천 원이에요. 만 오천 원인데 아직 물이 덜 들었습니다. 레드로 물이 들 거예요. 레드 다이아, 다이아몬드 레드니까.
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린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 뒤에도 있고 여기 앞에도 있습니다. 이렇게 레드 다이아몬드 만 오천 원이고요. 몰라코입니다. 몰라코. 몰라코 삼 두 자연군생은 아니고 아마 합식일 거예요, 이 아이들은. 자, 몰라코 요거는 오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이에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삼 두, 삼 두로 된 몰라코 자연군생은 아닙니다. 합식입니다. 제가 분을 털어봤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 자, 몰라코 어, 삼 두로 된 아이들 합식 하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오천 원이고요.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가 이번에 새로 들어왔어요. 아메스트로, 어, 요 화분은 조금 크네요. 십삼 센티미터. 음, 십삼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가득 채워주고 있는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 예쁜 건 다 아실 겁니다. 아메스트로가 빨갛게 맑은 빨강으로 물이 드는데 너무 예뻐요. 요 아이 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아메스트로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케빈 카이저를 특가로 내놓으셨습니다. 자, 요 화분이, 요 화분도 지금 십삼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십삼 센티미터 화분을 가득 이렇게 채워주고 있죠. 케빈 카이저 특가 삼만 오천 원에 이렇게 내주셨습니다. 자, 요 아이를 들어서 보여드릴까요? 케빈 카이저. 케빈 카이저 뒤에 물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케빈 카이저고요. 삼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케빈 카이저. 그리고 알바뷰티. 알바뷰티가 사 두에다가 요 아이는 삼 두예요. 엄마 얼굴이 좀 큰 대신에 요 밑에 아가들이 좀 작아요. 요 아이는 삼 두고 요 아이는 사 두. 요 아이도 사 두. 요 아이도 사 두. 알바뷰티도 만 원입니다. 음. 오만 원 이상 구입하시면, 어, 오늘 영상에 올라와 있는 아이들 중에서 하나를 만 원짜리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알바뷰티 보여드렸고요. 아르케인. 아르케인도 만 원인데요. 아르케인 삼 두, 사 두 그렇게 이루어진 아이들인데 십이 센티미터 풀분을 가득 채워주고 있죠. 자, 이렇게 보시고요. 아르케인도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을 보여드립니다. 아르케인, 아, 아르케인도 물들면 너무 이쁜 아이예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아르케인 만 원이고요. 미니 자수정. 미니 자수정이, 자, 요 아이는 삼 두입니다. 요 아이도, 어, 미니 자수정도 만 원이에요, 여러분. 요 아이는 사 두. 어, 요쪽에 자구가 없네요. 어, 요 아이는 사 두. 여기 위에 가운데 센터에 올라온 아이까지. 그리고 요 아이는 삼 두. 여기는 얼굴이 좀 더 커서 이 두. 미니 자수정. 자, 요 아이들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미니 자수정 만 원이에요. 파피스 로즈가 이번에 새로 들어왔어요. 파피스 로즈 철화. 자, 와, 화분이 가득 채워서 넘치고 있죠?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파피스 로즈 철화도 가격을 내려주셨습니다. 삼만 이천 원으로. 자, 이렇게 얼굴이 쌩얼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아직 물은 덜 들었어요. 물은 더 들면 더 예쁠 것 같고, 이렇게 꼬불꼬불꼬불. 자, 이렇게 엮인 파피스 로즈 철화 삼만 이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 자, 그리고 여기도 얼굴이 더 쌩얼이 많죠. 쌩얼이 많고 요쪽에 이렇게, 어, 엮인 아이들 파피스 로즈 철화 삼만 이천 원이고요. 요 아이는 또 철화가 꼬불꼬불꼬불꼬불꼬불 <laughs> 꼬불꼬불꼬불꼬불 엮였습니다. 파피스 로즈 철화 삼만 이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이고요. 흑밥사, 흑밥사인데요. 지난주에도 또 흑밥사 제가 소개, 소개를 해드렸는데 다시 또 들어온 흑밥사예요. 흑밥사, 요 아이도 키가 좀 크죠? 자, 키를 한번 재볼게요. 화분 위에서 여기까지 십오 센티미터가 나와요. 십오 센티미터. 흑밥사 요 아이는 만 원입니다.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요 아이는 또 이렇게 수형이 조금 달라 보이죠? 이 아이는 더, 더 예쁜 것 같아요. 흑밥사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 보여드리고, 자, 단품 아이들 챌린저 스토리, 챌린저 스토리 철화가 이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그냥 이렇게 또 지나가면서 어, 일 분 월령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일 분 월령 만 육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군생아가들 예쁘죠? 자, 일 분 월령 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지나가면서 어, 오늘 또 열심히 달렸습니다. 아, 요 황금 염자 보여드릴게요. 황금 염자가 음, 만 원인데요, 여러분. 화분 사이즈는 음, 이 화분도 십삼 센티미터네요. 입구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예요. 거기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황금 염자 한 몸이겠죠? 한 몸입니다. 자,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황금 염자도 이렇게 소개 잠깐 해드리고, 오늘도 퇴근하고 나서 약간 어둡지만 예쁜 아이들 담으러 햇살 담은 다육에 달려왔고요. 자, 예쁜 아이들 많이 많이 구입해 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고요. 오만 원 이상 구입하시는 분들께 사은품으로, 자, 오늘 영상에 올라와 있는 아이들 중에서 음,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 원, 금액 만 원에 해당하는 아이들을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본인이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어, 저 핑크 요정이 예쁩니다. 핑크 요정 사은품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자, 그런 아이들 하나씩 이렇게 골라서 사은품으로 보내드릴게요. 자, 오늘은 햇살 담은 다육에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 어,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하세요, 여러분. 햇살 담은 다육에서 지민의 옥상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